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보월당입니다.
예, 선생님. 오늘은 이제 선생님들이 접수를 받고 계시잖아요. 삼재풀이.
네.
그게 이제 보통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여쭤보고 싶어서.
뭘 나한테 물어봐. 네이버에 물어보면 되지. 우리 어쨌든 올해 들어오는 저기 삼재가 원숭이, <laughs> 쥐띠, 용띠잖아요.
네.
그래서 신자진이라고 하는데 그 띠에서 어쨌든 내가 들어오는 애군액사를 막아주기 위해서 삼재라는 게 들어오는 삼재, 눌삼재, 날삼재, 나가는 삼재 이렇게 3년을 삼재라고 하잖아요. 시간마다 어떠한 기운적인 변화가 굉장히 있잖아요. 심한 분도 있고 그냥 순탄하게 가는 분들도 있고 그렇잖아. 들어오는 삼재의 아군, 애군 이런 거를 걷어가고 3년이 무해무탈하게 하고자 하는 행위 아닌 행위죠.
만약에 무속 쪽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게 삼재풀이도 안 하고 이제 지나가면은 어떻게 되나요?
뭐 무난한 사람들은 그냥 지나가겠지. 근데 또 그 악삼재라고 하죠, 일명. 악삼재가 오는 사람들은 한마디로 불어오는 바람을 올곧이 그대로 맞는 거야. 근데 그 삼재풀이를 좀 하고 하신 분들은 완전히 막을 수 없는 상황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조금 피해가고 비껴갈 수 있게끔. 아니면 약하게 들어오는 거는 완전히 막아갈 수 있고.
어. 그러면 이제 저 사람이랑 나랑 같은 띠에다가 똑같이 삼재인데 왜 쟤는 좋고 저는 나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거는 왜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는 아까 처음에 초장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사람은 악삼재고 어떤 사람은 복삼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들어오는 삼재가.
같은 띠여도 그게 되나요? 오.
그리고 왜냐하면 뭐 같은 날, 같은 시 똑같이 태어났는데 얘는 틀리고 얘는 좋고 얘는 나쁘고 왜? 그 같은 날 같은 시에 태어난 사람이 조상이 같은가요?
아니요.
그리고 어떠한 내가 공줄이나 이런 부분이 똑같을까요? 그 기운에 따라서 악삼재고 복삼재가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또 조상님이 도와주시는 그런 경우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조상한테만 잘해도 이제 좀 죽을 때까지 편하게 살 수 있다는 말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있잖아, 조상한테 잘한다고 해서 죽을 때까지 편하게 살 수 있는 거는 그건 조금 억지고.
이제 노력을 이제 본인도 노력을 하고 이제 열심히 빌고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많이 도와주시지 않을까요?
응. 그쵸? 응. 응. 많이 도와주시긴 하죠. 근데 이제 어찌됐든 풍파는 맞을 건 맞고 지나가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막으려면은 상담을 <laughs> 통해서 막을 수 있는 거니까.
응. 응, 응. 저 상담을 통해서 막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안 되는 부분은 죽었다 깨나도 안 돼요. 됐죠?
아, 안 되는 것도 많겠죠?
응. 예, 예. 아, 진짜 그거는 뭐 필수라고 하기에는 그것도 좀 그렇지. 내가 마음에 내켜서 해야 되는 거니까.
네.
그렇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의 그 어떠한 주관이나 뭐 느낌, 요새 얘기하는 느낌적인 느낌으로 내가 이 부분은 조금 해야 되겠다 그 마음이 들면 하시는 게 좋고, 원래 했던 분들은 꾸준히 하시는 게 맞고.
좋은 영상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